자, 고일 해강고 육 과의 본문 이 중반 부분부터 볼게요. 자, 어, how can this big tree? 어떻게 이 큰 나무가 survive in, 살아남을까요? Dry season, 건기에. 그죠? 어. 자, 건기가 아까 물이 아홉 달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 아홉 달 동안 어떻게 살아남는 거야? 심지어 나무가 겁나 큰데 높이로는 오에서 삼십 미터고 너비로는 칠에서 십일 미터인데 바오밥은 has deep roots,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To find, 왜? 찾기 위해서요. 물을 어, in the ground, 땅에서 물을 찾기 위해서 뿌리가 되게 깊어. 음. And 그리고 그것이 그 바오밥 나무는요, stores, 저장합니다. 물을 its trunk, 그것의 몸통부에, 몸통에다가. 그래서 몸통이 그렇게 크네. 몸통에다가 물을 저장해 준대요. 긴 건기 동안에. 되니? 어, this large tree, 이 큰 나무가요, 실제로는 저장해요. As much as, 만큼 많이. 뭐만큼 많이? 무려 십이만 리터만큼 많은 물을 저장할 수 있대요. 어마어마하죠? And 그리고 작은 가지가요. 작은 가지가요. 도와줍니다. Reduce, 줄이는 거요. 아, 줄이는 거요. 물 손실을 줄이는 것도 도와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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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러니? 어. 물 손실을 줄이는 것도 도와줘요. 아니, 그죠? 가지가 만약에 크고 막 넓게 막 확, 확확 커 있으면 아마 어떻게니? 그걸 통해서 또 물, 수분이 막 빠져나갈 거잖아. 표면적이 클수록 물이 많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햇빛 건기고 하니까. 그지? 그러니까 가지가 작고 이런 이유 자체가 뭐라는 거니까 물, 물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얘들 그렇게 진화한 거야. 그쵸? 어. 됐니? 자, 유치한 문제 하나 내볼까요, 얘들아? 여기 much 자리에 many랑 비교 한번 해볼까? 음. 이렇게 되면 이건 뭐 물어보는 거예요? Much랑 many의 차이. 셀 수 있는지 없는지 차이잖아요. 이 중이 때부터 따졌던 것들이잖아. 그죠? 어. 그럼 이때 much는 셀 수 있는, 어, 셀 수 없는 거잖아요. Many 셀 수 있는 걸 거고. 근데 바로 뒤에 뭐야? 십이, 십이만 리터 즈 나오는데요. 그럼 혹시 many도 되지 않을까? 그게 아니라 이건 그냥 단위에 불과하고 십이만 리터에 뭡니까? 물이잖아요. 그쵸? 물은 기본적으로 셀 수 없는 개념에 속하기 때문에 much로, much로 꾸미고 있는 거잖아.
됐니? 그 다음에 요건 제가 몇 번 정리해 드렸습니다. help라는 요 동사는 help라는 요 동사는 오형식으로 쓰일 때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과 to를 어, 아무거나 써도 크게 상관없고요. 어, 삼형식으로 쓰여도요. 목적어 자리에 원형과 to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help라는 동사 다음에 reduce라는 동사가 그냥 원형으로 또 온 것 같지만 to가 생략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동사 동사의 구조가 아니라고. reduce는 엄밀하게 요 목적어라고요. 줄이는 것을 돕는다 이거잖아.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내려갈게요. 그 밑에 자, 바오밥 나무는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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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올라. 응. 어. 바오밥 나무는요. Valuable water source. 가치 다 적었죠? 어, 깜짝아. 가치 있는 물의 원천입니다. 바오밥 나무는 다시 한번 더 가치 있는 물의 원천이야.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In the dry season, 건기 동안에. 됐니? 그죠? 아까 몸통에 물을 물에 십이만 리터나 저장한 다음에 그러니까 그런 물을 어떻게 좀 어떻게 뭐 이, 꺼내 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아마 쓰겠죠. 그리고 이 바오밥의 나무 껍질, 얘가 동사되면 강아지 등이 짖다라는 뜻이지만 나무 껍질이라는 뜻도 돼요. 나무 껍질, 나뭇잎, 열매, 몸통 이런 것들이 all useful to 또한 다 유용해요. 어디에 유용하냐면요. 먼저 바오밥 껍질은요. 이 나무 껍질은 used 사용됩니다. For clothes and rope. 밧줄 만들고 cloth 천 만드는 데 사용돼요. 자, 옷이라고 하지 마세요. 천입니다. cloth 되면 옷 만드는 천이에요. 저기에 복수형 붙여서 es 붙이면 이제 그때부터 옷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뭇잎은요. 나뭇잎은요. 음, 사용되겠죠. 근데 앞에 똑같은 구조가 있어서 어, used for 해서 어디에 사용된다 해서 똑같은 구조가 있어서 생략한 거야. 자, 나뭇잎은 이 for를 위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seasoning 양념과 약물을 위한 거예요. 약을 위한 거예요. 옛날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약초 이렇게 막 빻아가지고 뭐 바르고 막 이러잖아. 아니 먹거나 어, 달여 먹거나. 또 반면에 한편에 과일은요. called 불려지는데 뭐라고 불려지니? Monkey bread라고 불려지는데 어쨌든 그건 먹어지는 거예요. 뭐 그냥 과일 뭐 맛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먹어진대.
니 때때로 사람들은 살아요. Inside the huge trunk. 큰 트렁크 안에 살아요. 아마 뭐 어떻게 뭐 뚫, 뚫고 들어가서 뭐 집처럼 만들어 사나 봐. 어. 어, what an amazing life. 어찌나 멋진 삶의 원천입니까? 아프리카인들에게. 아니, 요 마지막에 되게 간단하지만 우리 중학교 때 감탄문화 웃음 기억납니까? What a 형명 주동. 음. What a 형용사 명사 음. 주동. 주동 근데 생략이 가능하잖아요. 어? 잠시만. 어, 바오밥나무 하나로 잡았네요. 어. 그죠? 그래서 주동은 생략이 가능해서 보통 생략하죠. It은 바오밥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엄밀하게는 what a, 저, what an amazing life source African people it is 이거였을 텐데 it is는 생략한 거. 까지 됐습니까?